안녕하세요. 김정화입니다. 먹을 게 궁했던 시절 조선시대 한 양반이 서민들을 위해 쌀이 필요하면 누구나 퍼갈 수 있는 뒤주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쌀독이 얼마 전 부산에서 또다시 등장했다고 합니다. 한 병원에서 매달 쌀을 기부해 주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퍼내도 퍼내도 바닥나지 않는 사랑의 쌀독. 이러한 훈훈한 소식들이 우리 주변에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나누면 행복 시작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문을 여는 서울역의 노숙인센터. 이곳에선 노숙인들의 숙식을 해결해줄 뿐 아니라 이들의 자립을 돕고 있는데요. 정부의 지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후원금으로만 운영되는 이곳에서 희망일촌으로 도움을 요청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역에서 노숙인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우연식입니다. 저희 노숙인 센터는 이번에 꾸준히 모아온 후원금으로 무료병원을 열고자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매주 몇 명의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으로 겨우 운영되고 있어서 공사를 도와줄 많은 분들이 필요합니다. 희망 일촌들이 많이 오셔서 저희가 무료병원을 여는 일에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제 희망일촌을 사랑해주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가을 타는 여자 박슬기예요. 아, 외로워. 저의 이 외로움을 달래주실 분 어디 없나요? 오늘따라 아, 정말 너무너무나 외롭습니다. 오늘의 사연의 주인공이신 우리 노숙인 분들도 저와 비슷한 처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외로움을 따뜻하게 채워주실 오늘의 희망일촌 여러분들을 소개합니다. 와! 와, 반갑습니다. 야, 갑자기 따뜻해졌어요. 제 외로운 마음이. 와, 너무너무나 반갑습니다. 자, 어디서 오신 분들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추워질 걸 좀 대비해서 노숙인들을 좀 도우러 그 왔습니다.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 사실 저희가 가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막중합니다. 각오의 한 말씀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제 마음이 따뜻하듯이 봉사자, 아니, 그 노숙인들도 마음이 따뜻할 수 있도록 마음을 전하고 가겠습니다.
아, 따뜻한 마음 가지고 계세요?
네, 준비하고 왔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아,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랑 아이레벨이 맞으시는, 반가워요, 아버님.
아버님이요?
<laughs> 아우.
아니요. 십일월에 아,
아, 십일월에 아버지가 되세요.
예.
그럼 아버님 맞으시네요. 예, 아우, 예, 딸도 이제 나시고 너무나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
예. 아, 딸인 걸 어떻게 하셨어요?
어머!
말을 하는,
왠지, 왠지 딸내미 아빠일 것 같아. 오늘 각오가 어떠신가요?
앞으로 태어나는 딸에게도 제 아빠가 이렇다는 걸 보여주고 가겠습니다.
야! 좋다! 따님이 태어나면 우리 아빠 너무 자랑스러워가지고 태어나자마자 말을 해버릴 것 같아요.
예.
<laughs> 노숙인 분들을 더욱더 따뜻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자, 하나, 둘, 셋! 출발!
오늘의 미션, 노숙인들을 위한 무료 병원을 만들어라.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예, 사연 보내주신 우연석 씨 맞으세요?
예, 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우연식 씨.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이곳이 우리 노숙인 분들이 잠시 쉬었다 가시는 그런 곳인가 봐요.
예, 맞습니다. 예. 쉬, 쉬는 분도 계시고, 계속 계시는 분도 계시고.
네.
예.
아, 그래요? 그럼 여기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계신 거예요?
예, 그렇죠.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여기는 문을 언제 닫아요?
저희는 스물네 시간 열고 있습니다.
가을임에도 불구하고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쌀쌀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쌀쌀한 이 날씨에 따뜻한 뭔가가 지금 제 마음속으로 들어오네요. 일단 오늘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많은 장정분들과 분들과 함께 왔습니다.
예. 예.
할 일이 무엇인지 말씀을 해주세요.
어, 삼 층에 무료병원을 드렸으면 하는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토요일마다 하는데 그 평일부터 매일 이제 하려고 그런 계획을 있습니다.
네. 네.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힘드실 거예요. 하지는, 하지 않으시던 일이어가지고 뭐 천장도 해야 되고 바닥도 해야 되고.
네네. 이 옷을요, 이 옷을 주황색인데 검정색으로 만드는 게 저희 소망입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럼요. 자, 그쵸, 여러분들? 예, 그런 소망들 품고 오셨죠? 예, 예. 몸이 발이 되도록 열심히 할 작정이니까요. 본격적으로 움직여 볼까요? 네. 각자 위치로! 예?
노숙인들에게 온기를 전하러 출발!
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우, 여기 남자가
먼저 노숙인들에게 전달할 선물부터 챙기는 희망일촌.
아니, 그래가지고 결혼 안 하셨죠? 예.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래.
점점 추워지는 요즘, 조금이라도 그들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정성을 함께 담습니다.
아까 그 희망의 분들 가운데 정말 글 잘 쓰시고 정말 명필이시라는 분들만 저희가 이렇게 뽑아온 거거든요. 나 이렇게 세 분을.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글을 잘 쓰는 것과 비주얼은 상관이 없다라는 걸, 예. <laughs> 오늘 좀 이제 알게 될 것 같네요. 예, 예. 자, 열심히 쓰겠습니다.
겨울을 따뜻이 보낼 수 있도록 희망일촌이 사랑을 보태는데요. 한 업체에서 기부해준 칠백 개의 손난로에 일일이 손편지를 써내려갑니다.
어떤 분이 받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손난로라도 이렇게 따뜻한 겨울을 좀 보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드디어 정성이 담뿍 담긴 희망의 손난로 완성!
나눠드리러 갑시다. 갑시다.
그 시각 공사팀은 업무 분장이 한창인데요.
먼저 천장 작업이 끝나면요.
예, 예.
그 다음에 바닥을 이걸 다 드러내고 바닥을 새로 깔아야 되고요. 벽 작업이 맨 마지막이에요.
그렇게.
순서대로. 천장이 웬만큼 진행되면 한쪽에서 이제 바닥을 뜯어낼 거고요. 저희 이제 같이 계시는 분들도 도와줄 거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작년 사월 많은 분들의 기부와 후원으로 어렵게 문을 연 이 센터에 며칠만 지나면 깔끔한 병원이 탄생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양이 많네요. 오늘 오늘 안에 저희가 인원이 몇, 몇 명이 안 와서 끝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하지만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저쪽 끝을 쳐야 되는데.
기존에 있던 낡은 파이프와 천장 보드판, 벽지, 바닥재 전체를 뜯어내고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게 오늘의 목표. 먼저 떼어낼 건 떼어내고 본드로 붙어있는 자재들을 정리해주는데요. 잔해물들까지 깨끗이 정리하는 희망일촌들. 과연 오늘 안에 모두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몇 번씩 해보면 속도는 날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은 좀 어렵네요. <laughs>
못 받으신 분 계세요?
한쪽에선 점심시간에 맞춰 센터를 방문한 노숙인분들께 희망일촌이 손난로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평생 못 잊을게요.
요거랑 요것도 같이. 아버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 아니, 아버님.
네.
아니, 옷을 되게 따뜻하게 입으셨네요.
네, 저는 이거를 겨울에 여기서 자니까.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숙인분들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도 주무시고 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건강에 많이 이렇게.
아니, 지금도, 지금도 바닥에 자는 사람 많아요.
네.
근데 그 양반도 이제 여기 와갖고 자주석에서 이제 진찰도 해주고 그러는데, 이건 무용지물이에요. 여기서 해주는 거는.
왜요?
그 약이, 약발이 안 들어요.
약발이 안 들어요?
네.
항상 꼭 챙겨 드시고, 그리고 또 너무 이렇게 바닥에서 주무시지, 주무시지 마시고요.
미처 센터를 찾지 못한 노숙인분들을 위해 거리로 나선 희망일촌.
네, 손 시려우실 때 하시라고 하나씩 더 드릴까요? 요거는 저기 배랑 등이랑 붙이시는 거고요. 요거는 흔들어서 쓰시는 거예요. 아버님 요즘 솔직히 날씨 좀 추우시죠?
아유, 많이 도움되죠.
아, 그러세요? 아유, 되게 기분이 좋네요.
뭐 도와드리는 마음이야 베풀고 나면 아는데 본인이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생각보다 그 힘들게 생각하고 왔었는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기분이 더 제가 좋네요.
그동안 공사팀은 작업에 한층 속도가 붙었는데요. 본격적으로 바닥을 뜯기 시작한 희망의 촌. 일일이 불을 붙여가며 바닥재의 본드부터 녹이는데요. 난생 처음 해보는 노동일이라 요령이 부족해서인지 부상자가 속출합니다.
일단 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처음에 몰랐고, 손에 이제 물집도 잡, 잡히는 게 봉사하는 마음 하나로만, 마음만 있다 보니까 몸이 좀 안 따라주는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잘 돼가고 있어요? 우리 희망의 촌 여러분들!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분발 좀 해주세요. 네네. 사실 우리 노숙인 분들은 병원을 찾고 이렇게 자기의 병을 진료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어, 사실 노숙인들은요, 여기 시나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요. 근데 노숙인이 바로 되신 분들, 그러니까 아직 의료보험이 살아있어서 그러니까 가면은 진료를 못 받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네. 아,
돈은 하나도 없고, 또 그 너무너무 가난해서 그 정부의 생활보호 대상을 못 받, 그 제외된 분들, 그분들은 사실 돈 삼천 원이지만 그분들이 참 어려워요.
어이구야. 네. 음,
그래서 삼천 원 때문에 못 가는 분들도 있고요.
네.
사실 또 한 다른 포인트는 그 외국인 중에 불법 체류자들, 그런 분들은 진짜 아픈데 병원에 못 가세요.
네.
그러니까 정부가 전부 다 보호하지 못하는 고 어긋난 부분들, 고 빗, 빗맞은 부분들, 거기에 계신 분들을 제가 이제 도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많이 와달라고.
예, 내가 이런 일을 한번 헌신 한번 해보겠다, 내 인생을 바쳐서. 그럼 저희가 이 병원 자리를 무료로 빌려드리고 그분이 하시는데 저희가 큰 도움을 또 드리죠.
네. 우와.
그러니까 저희 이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예.
왜냐면 어려운 사람이 도움 받는 거니까. 제 소망은 그렇습니다.
어머.
한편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온 손난로팀. 이번엔 노숙인들의 겨울 채비를 위해 여름에 묵혀뒀던 두툼한 이불을 꺼냈는데요.
어, 먼지가 너무 많아요. 어, 기관지 염 걸릴 것 같아. 야, 이런 이불을 그냥 덮으면은 진짜. 이거 뭐지, 뭐지. 어.
제대로 햇볕 한번 쬐지 못한 이불이 무려 이백여 채. 털어도 털어도 먼지가 끝이 없네요.
털면서 이제 먼지가 좀 털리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마음까지 좀 털리고 이걸 덮고 이제 지내실 어르신들 생각하니까 마음이 좀 따뜻해지네요.
오전 내내 꼬박 공사를 하고 해질 무렵이 돼서야 어느 정도 마무리될 조짐이 보이는데요. 발 디딜 틈 없이 복잡했던 공간이 병원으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도록 기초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지저분했던 바닥과 허전했던 천장이 한결 깔끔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랑의 병원 짓기 저희가 조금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요. 아직 좀 완공이 되려면 먼 것 같아요. 그죠?
멀진 않았고요. 그래서 이 천장하고 바닥 이 공사가요, 워낙 큰데 열심히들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닙니다. 그럼 내부 기초공사를 어느 정도 마무리를 지은 거네요.
예, 그렇죠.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희망의 촌 여러분들 박수!
박수!
으! 많이 힘드셨나요?
네.
어떠셨어요?
아, 지금 다리가 <laughs> 후들후들 거리는데요.
<laughs> 아, 그래요.
지금 서 있는 게 힘듭니다. 아, 예. 그래도 이렇게 일단 완공을 못 해드려서 참 죄송하고, 그래도 이, 이런 시간을 가지게 해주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땀 흘린 만큼 노숙자분들이 병원에서 잘 치료받고 다시 사회로 건강한 모습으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시공을 하셨으니 얼마나 이 병원이 따뜻해지겠습니까? 그죠?
예.
예. 오늘 기분 어떠신지, 우리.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하여간 가정과 이렇게 잘 지켜서 또 여러분 가정이 건강해야지 여기 있는 분들이 또 나갈 수 있는 거니까요.
어, 그럼요.
예, 부탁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우리 희망의 촌 분들과 오늘 사연자 우연식 씨 덕분에 너무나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희망의 촌은 봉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희망의 촌이 되는 그날까지 다 같이 희망의 촌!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